필자는 일찍이 영상에서나 주변인들에게 이 나라의 진짜 좌파는 실재하지 않는다고 읊은 바 있다. 15대 대선 당시 김대중의 민주당이 정권을 가져가기 전까지 이 나라는 우파 정권의 경제 성장 정책 덕에 비약적인 성장을 거둘 수 있었고, 온건한 대북 정책 덕에 국민들은 말로만 떠드는 평화쇼가 아닌 진짜 평화를 누렸으며, 그런 이론에 완벽히 반대되는 입장을 가진 민주당이 스며들 틈은 없어 보였다. 하지만 그들의 악다구니가 통하는 사회는 거짓말처럼 오고 말았고, 지금은 대통령 하나 잘못 뽑은 과오치고는 너무도 비싼 대가를 치르고 있으니 이번 대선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두말을 하는 것은 잔소리라고 하겠다. 그래, 처음으로 돌아가 이 나라에 진짜 좌파가 왜 없느냐고 되물을 그대를 위해 이번 19대 대통령이 문재인이 아닌 홍준표였다면 벌어졌을 상황을 곁들여 설명해보려 한다. 홍통은 집권하자마자 빠르게 내각을 구성하는 한편 청와대의 일자리 상황판을 만들어 시시각각 현황을 체크하려는 의지를 보이는데, 최저임금을 느닷없이 2,000원 가까이 올리는 엉뚱한 승부수를 띄운다. 그러자 자영업자들은 홍통을 위시한 미통당을 강하게 비판하는 시위를 벌인다. 이에 각종 좌익 시민단체들이 가담한다. 그리고 쥐도 새도 모르게 일자리 상황판은 자취를 감춘다. 홍통은 탈원전 사업을 강행함과 동시에 부족한 전력을 태양광으로 대체하려 하지만 52조 원에 달하는 해외 수주를 날려먹은 것은 차치하더라도 자연을 훼손한다는 주장을 펼친 환경론자들을 중심으로 야권의 반발이 거세진다. 다시 한번 광화문은 촛불 열기로 채워지고 이에 각종 좌익 시민단체들이 가담한다. 그리고 태양광 사업은 AS도 없이 그렇게 방치되어 간다. 홍통은 4년간 22번의 부동산 정책으로 집값을 잡겠다고 나섰지만 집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은 판타지 소설이 된다. 이와 더불어 친정부 인사들의 다주택 보유 사실이 알려지면서 또 한 번 광장에는 촛불이 메워진다. 역대급 내로남불 정권이라며 비판하던 야권 인사들이 집회에 가담하고 홍통은 힘없이 사과를 할 뿐이다. 홍통이 집권하고 크고 작은 사고들이 있었지만 밀양 세종병원에서 난 대형 화재 사고의 여론의 반응은 남달랐다. 사망자 최소화에 만전을 기하라는 홍통의 간절함과는 달리 의료인 포함 40여 명이 사망하자 이튿날 합동 분향소를 찾아간 홍통이었지만 어제 하루 동안 도대체 뭘 했냐며 분단위 대통령의 행적을 보고하라는 야당.
홍통을 향해 날아오기 시작하는 계란 세례와 통곡하는 음성을 뚫어야 했고, 이윽고 분향소에 국화를 놓는 홍통의 표정은 그저 침통하다. 계속해서 야당은 사고의 원인을 대통령의 무능함으로 귀결시키려 애쓰고, 유가족을 위시한 좌익 시민단체는 이번에도 어김없이 거리로 나와 촛불을 밝힌. 사스, 메르스, 신종플루에 이어 홍준표 정부에도 우한 폐렴이 들이닥친다. 바이러스 최초 발생지였던 중국으로부터 유입되는 인원을 막아야 한다며 의사협회는 총 7차례 건의하였지만 코너에 몰린 홍통의 의지는 매우 강했다. 하지만 그 때문에 전국으로 확산되는 바이러스를 멈출 수 없었는데, 홍통은 이 와중에 난데없이 광주 세천지로 책임을 전가하는 무리수를 두고 여론의 반발이 거세지면 그만둘 법도 하지만 홍통은 5.18 집회, 촛불 집회 등 친야 성향 집회에 화살을 돌리기도 하고 그 때문에 유모차에 아이를 싣고 나온 주부들, 홍통의 얼굴을 공으로 만들어 공놀이를 하는 아이들의 풍경, 외신에 일제히 보도되면서 국격은 한없이 추락하고 만다. 그뿐만이 아니다. 홍통이 집권 초기 방송 언론을 장악한 결과 뉴스에서는 여권의 추악한 비리에 대해선 말을 아낌과 동시에 연일 홍통을 추켜세우는 보도만 흘러나오고 친여 연예인들은 생애 두 번은 누릴 수 없을 빡빡한 스케줄을 소화하며 행복한 비명을 지른다. 끝으로 전한다. 자 보라, 차라리 거짓이었으면 좋았을 저 일들을. 최소한 이 나라에는 좌파가 없고 진영 논리만 존재함을, 또한 대가리가 다 깨져도 거저먹을 생각뿐인 좀비들의 향연을 말이다. 무릇 대통령 또한 인간이기에 공과에 비추어 판단해야 한다지만 해도 해도 너무한다고 생각해야 할 때가 온 건 아닐까. 이번 대선은 그런 측면에서 헌정 역사상 어쩌면 가장 중요한 선거가 될 것이다. 이 숭고한 국민의 주권이 그대들의 인생을 거는 도박과도 같아졌단 말이다. 레이스에 신중해야 할 것이다. 낙장불입이므로.